자, 삼월달을 맞이해서요, 제네시스 차종별 특판 리스트는 또 어떤 것들이 있고요.
음.
또 특판 할인 금액은 또 얼마나 나오고, 그리고 특판을 이용하셨을 때, 어, 일반 발주 차량이랑은 가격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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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80 같은 경우는 일단 할인 금액이 한 사백에서 많게는 오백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음. 오호, 나쁘지 않네.
네, 그렇죠.
괜찮네.
네.
음.
자, 그럼 특판 리스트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
음.
일단은 뭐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삼 점 오 터보 있지만 고객님들이 대부분은 이 점 오 터보를 선호하기 때문에 거의 특판 차량은 이 점 오 터보 위주로 좀 많이 있고요.
이 점 오 터보. 삼 점 오 터보가 나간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 기억이 나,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안 찾습니다. 네.
기억이. 음.
음, 네. 옵션을 또 보게 되면요, 보통 popular 패키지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이 이제 편의 옵션하고 뭐 안전 옵션, 그다음에 썬루프까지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옵션들을 보시게 되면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이 있어요. 여기, 그죠?
음, popular 패키지죠. 어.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이십사 년도까지만 해도 그냥 선택할 게 없었어요.
음.
그냥 popular 패키지만 선택하시면 돼요.
음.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popular 패키지도 원하고 투가 나눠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popular 패키지 원하고 투가 어떻게 나눠졌는지 잠깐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opular 패키지 원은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원하고 빌트인 패키지 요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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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뭐냐면요, surround view 모니터, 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투가 들어있는 어, 안전 옵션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뭐 popular 패키지 원만 선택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어, 근데 투를 한번 들어보시면 투도 좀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드라이빙 popular 패키지 투에는 뭐가 들어가 있나요?
네. popular 패키지 투에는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투가 들어가고요.
음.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원이 아니라 이제 투.
네, 투입니다.
어.
네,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는데요.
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투는 뭐냐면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원이 아니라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투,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진출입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G80 정도 되면 이 정도 옵션을 좀 넣어주셔야 되지 않나.
어. 음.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는 또 뭐냐면요, 편의사항이거든요.
음.
운전석, 동승석 에르고 모션 시트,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이번에 살펴볼 모델은 지브이칠십입니다.
음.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도 특판 차량으로 이용했을 때는 할인 금액이 한 사백에서 많게는 오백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고요.
음. 음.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 이 점 오 터보 위주로 좀 있고요. 이륜 외에 사륜도 보이고요. 뭐 타이어 같은 경우도 뭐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색상도 뭐 블랙, 화이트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또 가솔린 스포츠 모델, 그 다음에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나름 잘 어울리다 보니까 특판으로 좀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고객님들 찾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브이, 그쵸, 그쵸.
네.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스포츠 디자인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맞습니다. 네.
지팔공도 스포츠 디자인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좀 맞아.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지브이칠십에는 이 스포츠 디자인도 어울리지 않나.
어. 네, 맞습니다. 네. 음. 자, 그 다음에 살펴볼 모델은 지브이팔십입니다.
음.
GV80 같은 경우는 한 오백에서 육백까지 할인을 좀 받아볼 수 있고요. 또 GV80 쿠페 같은 경우는 한 육백에서 칠백까지도 할인을 받아볼 수 있다. 특판 리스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그 다음에 이륜, 사륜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옵션도 보시게 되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이나 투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세요.
음. 음.
그런데 원하고 투랑 요 차이점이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어.
뭐냐면 원 같은 경우는 그냥 천연 가죽 시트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나파 가죽이 정도는 있어야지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고급차니까, 고급차니까 나파 가죽이 들어가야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시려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아까 보니까 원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죠? 원도 있죠. 네.
근데 조금 가격대를 저렴하게 구매하시려고 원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네. 음.
어, 물론 이제 개인마다 취향이 좀 다르긴 하겠지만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또 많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 내 주머니 사정이 진짜 빡빡하지 않는 이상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음. 네네네. 음. 그리고 G80, GV70, GV80 외에도요, 뭐 G 칠십, G90, 지브이육십까지 빠른 출고가 가능한 특판 차량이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도 원하시는 고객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G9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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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G90 같은 경우도 지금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죠.
왜냐면 차량가도 그것도 굉장히 높잖아요.
네. 네. 그건 천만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 법인 대표님들, 어, 이런 분들 요 그 특판 차량으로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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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리고 오늘 이 프로모션 정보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할인 및 자동차 정보는 저희 홈페이지 자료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특판 차량하고 일반 발주 차량 할인을 적용했을 때 가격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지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특판 차량으로 있는 차량이거든요.
지브이 팔십.
지브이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톤 오 인승이고요.
음.
옵션 가격 구백육십만 원 정도 넣으시면 차량 가격은 팔천이백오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음, 음, 맞아요.
근데 지금 개소세 인하라서 팔천만 원대예요.
그것도 맞아.
백이십만 원 정도 지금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음. 어, 굉장히 높네.
개소세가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지금 낮춰졌습니다.
예. 음. 그죠. 맞아요. 예.
어, 자동차 좀 사라고.
그러니까요. 네.
유월까지예요. 예, 그래서 차량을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빨리 사셔야겠다. 네. 음.
그래서 지금 GV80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차량가가 팔천이백짜리인데 팔천팔십만 원에 살 수가 있는 거죠.
팔천만 원. 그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특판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러면 특판 할인을 적용했을 때랑 일반 발주 차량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 장기 렌트 삼십육 개월 동일하게, 그 다음에 연 일만 킬로, 그 다음에 만 이십육 세 이상 선납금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적용하시면요, 특판 차량은 사십사만 천 원, 사십육만 오천 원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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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특판, 할인 들어간 특판차 장기렌트 견적이고.
그렇죠.
음.
만약에 일반 발주로 내가 주문한다 그렇게 되시면 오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음. 아.
오십만 천 원, 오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허, 완전히 똑같은 차고 똑같은 조건이에요.
네. 네.
근데 특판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무려 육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만약에 특판 차에 까만색밖에 없어.
매달. 네. 음, 음. 어.
근데 나는 흰색을 사고 싶어.
아.
근데 난 무조건 흰색을 해야 돼.
어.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일반 발주, 새롭게 발주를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음.
그런 분들은 그런 건 좀 양보하셔서 음, 예, 특판차가 낫죠.
그렇지. 까만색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죠.
네. 그리고 참고로 또 저희가 또 장기 렌트 외에 또 리스도 또 하잖아요.
음.
그래서 리스랑 비교를 하면 또 어느 정도 나오는지 요것도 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G80 차량으로 장기 렌트 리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G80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고요. 차량 가격 오천구백구십만 원. 또 이것도 개소세 할인 받아서 오천팔백구십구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음. 와, 이것도 이미 백만 원이 할인이 들어간 거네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장기 렌트 리스 동일하게 육십 개월이고요.
음.
연일만 킬로 만 이십육 세 이하. 그리고 이건 무보증 조건입니다.
보증은 아무것도 없이, 이건 초기 비용에 아예 안 들어가는 거네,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고객님들이 실제로 계약을 원하시는 조건입니다.
음, 음,
장기 렌트는 칠십구만 오천 원이고요.
음,
팔십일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나가고요. 리스 같은 경우는 칠십오만 육천 원, 칠십육만 팔천 원 이렇게 나갑니다.
음, 음. 오, 리스가 좀 더 저렴한데?
어, 그죠.
사만 원?
한 사만 원 적죠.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되면 자동차세 한 육십오만 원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고, 그러죠.
어. 매년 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
또 G80은 또 고급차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 보험도 최소 백만 원은 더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험도 별도로 가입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럼 매년 한 백칠십만 원 정도가 추가로 더 들어가는 거예요, 리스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연간 이용료를 봤을 때는 장기 렌트가 보다 저렴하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G80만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음.
저희가 이제 견적을 내보면 국산차는 대부분 이렇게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 맞아. 어, 네네네.
그래서 웬만하면 국산차 같은 경우는 장기 렌트로 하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장기 렌트가 칠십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리스는 칠십오만 육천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예.
이거 좀 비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무보증 조건이에요.
네네네. 음, 음. 맞아. 무보증. 네.
여러분들이 그 광고에서 보는, 인터넷에서 보는 뭐 삼십만 원대 뭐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선수금입니다.
음. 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있더라.
예, 예, 선수금 조건이라서 그렇게 저렴하게 나오는 거고요.
예. 네네. 음, 네.
요거는 무보증 조건이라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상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 모토 다이렉트.
자, 지금까지 삼월달 제네시스 차종별 특판 리스트는 어떤 것들이 있고 할인은 얼마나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음.
남들보다 또 저렴하고 그리고 또 빠르게 차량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